시중은행의 부실채권 관리회사인 유암코가 사조 원의 재원으로 내달부터 부실기업 구조조정 작업을 본격 시작합니다. 유암코는 채권은행과 민간 자본을 합쳐 최대 이십팔조 원 상당의 구조조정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회사로 거듭납니다. 금융위원회와 유암코, 신한, 케이비국민, 농협 등 여덟 개 은행은 오늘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기업 구조조정 전문회사 설립과 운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금융위는 유암코가 기업 재무안정 사모펀드인 피이에프를 설립해 기업 구조조정에 나서도록 했습니다. 유암코와 채권은행, 민간자본이 힘을 합친 피에프가 특정 기업의 채권과 주식을 사들여 구조조정에 나서는 방식입니다. 피이에프는 기업 여건을 감안해 재무구조를 개선하고 신규 자금을 지원하는 정상화 작업에 나설지, 핵심 자산을 매각하는 청파산 절차로 들어설지 결정하게 됩니다.